네, 여러분은 지금 나우제주TV의 증권 경제방송 돈의 맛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안타깝게 놓쳤던 매매 타이밍, 바로 여러분들의 골든타임 잡아드리는 잡아라 골든타임입니다. 네, 오늘 손실은 낮추고 또 수익은 확 올려드릴 수 있는 골든타임과 함께해 주실 손용희 전문가님 모셨습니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전문가님, 저희가 이번 주 내내 이제 돈의 맛과 일주일 동안 함께 해왔는데요. 이제 또 금요일이 또 마무리가 됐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함께 또 골든타임을 잡아볼 텐데 저희 시청해주시는 애청자분들께 오늘 좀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어떤 마음으로 저희가 같이 다음 주를 준비해보면 좋을까요?
네.
네. <laughs> 많이 당황스러우셨죠? <laughs> 그렇습니다. 많이 이제
예, 뭐 차근차근 준비를 잘 하시겠다는.
<laughs> 맞습니다.
예, 제가 통역이 좀 되겠습니다.
<laughs>
예, 차근차근 우리 손용희 전문가가요, 정말 열심히 종목 분석 잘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오늘 사실 뭐 준비한 것도 최근에 우리가 골든타임의 이 매수 추천 종목들이, 자, 오늘 좀 저희가 중간 점검을 좀 한번 해볼 텐데 아주 뭐 좀 좋은 이 상승폭이 좀 있었죠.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한 주 동안 어떻게 보면 한 주간 열심히 달려온 결과를 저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동안 저희가 나우경제TV 또 이제 나우제주TV와 함께 하면서 매수 골든타임으로 저점 영역대에 위치한 종목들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듣기로는요, 좀 연일 좀 빨간불을 켜면서 많은 시청자분들이 수익을 보셨다라는 그런 소문을 제가 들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게 좀 사실인지 확인을 해보고 싶어서요.
네, 수익 났고요.
네.
예상한 결과입니다.
아, 정말요.
네, 많은 분들한테 감사 인사 받았고요.
네.
되려 제가 수익 나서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 손 전문가님과 그리고 함께해 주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수익을 보셨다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좀 그래도 몇 가지 좀 짚어볼 수 있을까요?
네.
어떤 종목들이 좀 주로 수익이 났었는지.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제가 듣기로는 그 바이넥스가 상당한 수익률을 냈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도 지난번에 이제 굉장히 뭐 낙폭, 과대 낙폭을 기록했던 것이었는데, 지금 딱 보여주셨네요.
네.
이번에 저희가 잡아라 골든타임을 통해서 매수 골든타임 잡아봤던 상승률 체크 무려 4종목입니다. 와, 정말 이게 오늘 현재 기준이죠? 오늘 기준이죠?
지금 뭐 그렇죠.
네, 오늘 오전 기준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럼 첫 번째부터 한번 봐주시죠. 1월 22일자에 방송됐던 아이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벌써 85%의 수익을 봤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굉장히 고마운 마음을 갖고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 아이엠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나요?
아이엠은 이제는 이미지 센서, 자율주행에 관한 이미지 센서 관련주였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자율주행 관련주였고요. 또 두 번째 상승 종목 어떤 거였죠? 제가 또 화면을 또 보게 되면은요.
네, 세 번째가 이제 바이넥스였고 두 번째는 2월에 추천해드렸던 라이브플렉스가 24%, 그리고 제가 좀 전에 언급드렸던 바이넥스가 41%, 그리고 마지막 저희가 4월에 준비해드렸던 엔투텍이 네.
그래서 최근 추천 종목이었죠. 엔투텍은 기술적 일봉상 저점에서의 어떤 단기 시세를 좀 냈어요.
네.
17% 오늘도 좀 좋은 흐름 보여줬는데, 자, 어찌됐든 이 매수 골든타임에서 이 손용희 전문가가 일봉상의 어떤 기술적 관점에서는 가장 유효한 이 매수 타점을 잘 잡지 않나 라고 우리가 결과론적으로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확실한 이제 결과치를 보면서 저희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돈의 맛에서 수익의 맛, 짭짤한 돈의 맛을 좀 맛보았던 이제 그런 종목들을 살펴봤고요. 다음은 저희가 이렇게 매매 타이밍, 돈을 부르는 매수 타점을 좀 잡아볼 시간인데 오늘도 특징주를 준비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종목일까요?
네, 오늘은 벽산이라는 종목 준비했는데요.
네.
선거 이후에 핫한 이슈가 부동산 아닌가 하는데요.
네. 네.
정부가 주택 공급 확대 정책을 낸 가운데 오세훈 서울시장 당선인이 주택 공약의 기대감에도 시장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정책주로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뭐 기업 개요나 뭐 재무 현황 이런 부분들도 좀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전에 혹시 주변에 화재 난 걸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직접 본 적은 없지만 사실 화재가 계속 좀 많이 발생했던 때가 있었죠, 시기가.
네, 그렇습니다. 화재가 나면, 순간 화재가 나면 답이 없죠.
없죠. 네, 그렇죠.
근데 건축 자재 이제 품질에 따라 화재 규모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는 연말부터 건축물 마감재, 단열재 이제 화재 안전 기준이 대폭 강화하는 건축법이 개정되는데요.
네.
이에 따른 불연재, 단열재 시장이 성장이 예측됩니다. 우선 벽산은 종합건축 자재 기업으로 이러한 무기단열재 시장의 수요에 선제적으로 대응에 나서고 있는데요.
네.
무기단열재인 글라스울에 대한 대규모 추가 생산 설비 증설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 무기단열재가 화재의 안전에도 부합한 물질이지만 친환경 소재로서 더욱더 수요가 커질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네. 네.
벽산의 실적 기대감에도 더하는 모습입니다.
네.
다음은 재무 좀 한번 보고 넘어가실게요.
네, 좋습니다. 재무 현황이요. 보여주시죠.
네, 매출액은 19년도 4,335억 원에서 20년도 2.5% 증가한 4,442억 원을 기록했고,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38억 원에서 20년도 96억 원을 기록하면서 흑자 전환되었습니다.
네. 네.
네, 당기순이익은 19년도 마이너스 17억에서 플러스 13억으로 네, 흑자 전환되었는데요.
네. 네. 네.
변동 요인으로서는 매출액 향상과 수익이 증가하였습니다.
지금 어쨌든 뭐 재무 현황을 살펴보니까 이제 흑자 전환을 다 기록을 했는데 이 아무래도 아까도 말씀해 주셨던 건축법 개정과 그리고 이제 주택 공급 확대 정책에 따른 수혜주, 건설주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앞으로의 어떤 뭐 상승 모멘텀이나 혹은 뭐 다른 추가 의견 있으실까요?
네, 그렇습니다. 우선 최근 주택 공급 확대 정책에 따른 관련주로 건설주가 부각되면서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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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벽산은 이제 개정된 건축법에 따라 발맞추어 익산공장 글라스월 2호기 생산 등 생산 증설에도 지금 진행하고 있고, 우선 추후에 이제 대선 관련 정책주 관련주로 SOC 투자 확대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보유자 관점에서
네. 네.
의견이며 신규자 관점에서는 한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차트 한번 확인해 주시죠.
네, 오늘은 보유자 관점에서는
네. 네.
보실게요.
보유자 관점 아무래도요. 지금 딱 그 차트만 보더라도 지금 갭상승을 지금 연일 기록을 하면서 나오다 보니까 이제 뭐 어떤 차익 실현 물량들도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차익 실현 관점에서는 어떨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지금 3,800 지금 50원 구간에서 4,050원 가격대를 지지선으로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는 1차 5,000원, 2차 6,000원에서 7,000원 목표로 분할 매도 의견 드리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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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마감했을 때 보니까는 아직 이탈은 안 한 걸로 보입니다. 네, 만약에 추가로 상승 시에는 분할 매도로 청산 권고 드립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이제 신규자 관점, 아무래도 재무 현황을 통해서도 재무 건전성은 이미 좀 입증된 바가 있기 때문에 신규 매수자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거든요.
네, 신규자 매수 관점은 2,700원에서 3,100원 구간 조정 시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잡아본 특징주 역시나 이 건설주의 수혜를 입는 벽산인데요. 이 벽산 같은 경우에 기보유자분들의 경우 지금 상당히 고점을 계속해서 뚫어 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였는데 추가 상승 시에는 1차 5,000원 그리고 2차로는 6,000원에서 7,000원 구간 목표까지 기대해 보시면서 분할 매도해 가시는 그런 전략을 제시해 주셨고요. 이 벽산을 내가 관심 종목으로 두고 나중에 추후 신규 매수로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역시나 지금 타점을 제시해 주셨는데 2,700원에서 3,100원의 구간대에서 분할 매수해 가시는 의견을 전해주셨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해서 특징주를 알아봤는데 이쯤에서 저희 투자 고수가 공개하는 바로 골든타임 잡아볼 시간이에요. 근데 잡아본다라고 하는 건 역시나 매수 골든타임을 잡아봐야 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역시나 기대됩니다. 사실 저희가 오늘도 수익률 인증을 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뭐 매월 이 수익에 대한 거의 뭐 10%에서 80%, 90% 가까운 수익률을 냈었는데 오늘 잡아볼 매수 골든타임 종목 어떤 걸까요?
<laughs> 우선 힌트부터 드리겠습니다.
네. 힌트요.
네, 제약 바이오주인데 제약사 중에서도 이제 피로회복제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피로회복제요. 저도 이렇게 딱 스치는 데가 있는데 충분한 힌트가 되셨을 것 같은데 어떤 종목일까요?
네. 우선 힌트를 더 드려볼게요.
힌트 더 주시나요?
네, 일동 차렷!
알겠습니다. 차렷!
<laughs>
일동 차렷. 열중 쉬어야 되는 거 아니죠?
네, 바로 일동제약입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우선 매수 골든타임으로 선정한 이유는 우선 차트당 기술적인 관점에서 저가 매수 종목으로 뽑은 건데요.
네. 네.
우선 이 회사는 2016년 8월에 설립되어 의약품 원료 및 제조 판매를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네. 네.
우선 아까 말씀드린 잘 아는 피로회복제 관련된 유명한 기업이고요.
네.
우선 시가총액은 약 3,700억, 상장 주식수는 2,300만 주이고 최대 주주 지분이 47%인 기업입니다.
네. 네.
네, 재무추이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좋습니다. 재무 현황 살펴보시죠. 네.
네,
재무 현황이요?
20년도 매출액은 5,618억 원으로 19년도 5,175억 원보다 8.6% 증가하였고, 19년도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14억에서 20년도 66억 원으로 흑자 전환하였습니다.
네.
19년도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 134억 원에서 20년도 마이너스 130억으로 적자를 지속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이는 영업이익 증가와 매출액에 따른 영업이익 개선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 어쨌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20년도에는 흑자 전환을 한 상황인데, 그렇다면 지금 앞으로 이 일동제약, 앞으로의 상승 모멘텀을 저희가 잡아본다면 어떤 포인트를 잡아보면 좋을까요?
네, 우선 작년 10월 말부터 실적 회복에 대한 기대감과 제품 공급의 인상에 따른 품절 사태가 일면서 급등했다가 사모펀드 운용사 H&Q 아시아 퍼시픽 코리아가 일동제약 지분 129만 주를 시간외 매매로 처분한다는 소식에 급락을 하였습니다.
네. 네.
또 최근 일동제약은 대규모 전환사채 발행 공시로 시총의 4분의 1에 해당되는 1,000억 원을 발행가 2만 원에 발행했는데요.
네. 네.
신약 개발에 따른 운영 자금 목적으로 발행하였지만 이후로 주가가 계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우선 매수 의견을 첫 번째로는 제약회사로서 이제 꾸준히 매출액을 일으키고 성장하고 있으며 최근 대규모 전환사채 발행 1,000억 원에 지금 가보다 지금 주가가 더 낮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네요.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차트상 과거 상승분을 지금 다 반납한 저점에 위치해 있다는 점이고요.
네.
우선 차트상 14,000원을 이탈가 잡고 14,500원 구간에서 15,500원 구간 조정 시 매수 의견 드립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어쨌든 또 신규 매수 관점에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기보유자 관점에서는 좀 어느 정도 금액까지 목표가로 보면 좋을까요?
우선 1차로 짧게는 16,500원이고요.
네. 네.
길게는
네.
길게는 저희가 <laughs> 2만 원까지.
네, 길게는 2만 원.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이렇게 2차까지도 다 이렇게 친절하게 알려주셨는데요. 저희가 이제 잡아볼 오늘 매수 골든타임 종목, 네, 일동제약입니다.
네.
저희가 또 힌트도 드리면서 뭐 일동 차렷 저희 아마 보시면 시청자분들께서도 딱 예측을 하실 수 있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여러 가지 뭐 하락하게 되는 하향 모멘텀들이 있긴 있었지만 앞으로의 어떤 실적 회복에 대한 기대감도 유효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기술적인 관점에서도 지금 저점에 위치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다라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물론 이제 대규모 전환사채 발행에 대한 부분도 이 1,000억 원 발행가가 2만 원이지만 지금 현재 주가가 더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진입 장벽이 낮지 않겠는가라는 의견도 함께 주시면서요. 이제 14,000원의 이탈가, 이제 손절가 지지선을 잡으시고 14,500원 구간에서 15,500원 구간까지 조정 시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면서 또 목표가까지 제시해 주셨습니다. 네, 1차 이제 1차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이제 1차는 16,500원, 2차는 2만 원 선 목표가를 제시해 주셨습니다. 더 다양하게 좀 다양한 확실한 골드 타점 궁금하신 분들께서는요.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또 친절하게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 저희는 지금까지 이렇게 돈을 부르는 매매 타이밍 이제 함께 잡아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금요일이고 이제 앞으로 다음 주 장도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변 대표님, 우리 시청자분들께 다음 주 장을 준비하기 위한 마음가짐, 어떤 마음가짐을 준비하면 좋을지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일단 지금 4월 1일 기준 추세가 지금 3130포인트, 즉 이게 3100포인트를 견고하게 지지해주는 여부가 다음 주까지 좀 중요한 포인트가 좀 될 듯 합니다.
네. 네. 네.
3100포인트를 견고하게 좀 지지해준다면 저는 이 반기죠.
네. 네.
8월 14일, 즉 한 8월 15일까지는 그래도 우리가 전고 영역인 한 3200, 3300포인트까지 좀 올라갈 수 있는 이 수급적 요인을 좀 갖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면 좀 조정이 좀 있을 수 있다.
네.
그렇지만 지금 크게 좀 문제될 상황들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추세가 뭐 다음 주에도 좀 비슷한 흐름을 좀 보여주지 않겠는가라고 좀 예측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음 주에 3100포인트를 유지하느냐 이런 부분 포인트 잡으면서 저희가 다음 장도 준비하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돈을 부르는 매매 타이밍 함께 잡아라 골든타임 잡아봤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손용희 전문가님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종목들 그리고 매수 골든타임도 함께 잡아봤는데요. 이 종목들 놓치지 마시고 두 마리 토끼 다 잡으시기 바라면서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또 이어지게 되는 상한가를 꿈꾸는 남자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돈의 맛 끝까지 채널 고정해주세요.